말하는 것의 시장의 방식은, 회사에게 말하는 것의 시장의 방식은, 회사의 실패에 대해 회사한테 말하는 것의 시장의 방식은 가혹하면서도 간단합니다. Not only가 맨 처음에 나왔으니까 도치가 일어났어. 그래서 불평들이 덜 비쌀 뿐만 아니라, 다루기에 비쌀 뿐만 아니라, 덜 비쌀 뿐만 아니라 불평들은 또한 야기할 수 있습니다. 판매자들이 개선하도록, 개선하는 것을, 발전되는 것을 야기할 수 있다. 자, 판매자들은 may learn, 배울지도 몰라. something, 무언가도 배울지도 몰라. 좋은 내용이네. 자, 나는 기억해. 화장품 회사를 받았던, 불평을 받았던 뭐에 대해? 끈적거리는 선블락 로션, 선크림 로션. At that, at the time, 그 당시에 모든 그런 선크림 로션들은 more or less, 다소 끈적거리다, 거의 다 끈적거렸다, 보통 다. So, 그래서 사역동사 having 하는 것의 위험성은, 근데 사역동사니까 고객들이 사게 하는 것의 위험성. 뭘 사냐? 생산품이래. 라이벌 회사 거네. 라이벌 회사 거로부터의 생산품을 사게 하는 것의 위험성은 not great. 그렇게 크지 않았다. 하지만 이것은 또한 기회였다. 그 회사 가까스로 발전시켰다. 개발했다. 생산품을 끈적거리지 않는. 그리고 capture, 사로잡았다. 이십 퍼센트를, 그 시장의 이십 퍼센트를 먹었다. 그것의 첫 번째 해에. 자, 또 다른 회사는 가졌다. 반대의 문제를. 어, 그 회사의 생산품은 끈적거리지 않았다. 충분히 끈적거리지 않았다. 그 회사는 어, 알피오다. 유럽에. 그리고 그 생산품은 우표였다. 그 문제는 that이었다. 우표가 didn't stick, 붙지 않아. 봉투에. 문제가 그거였어. 우표는 붙어야 되는데 어디야? 어, 그래서 경영진들은 contact, 연락했어. 우표 생산자한테 연락했어. 우표 만든 사람. 근데 걔가 뭐 했냐면은 made, 만들었다. 그것을 clear 나오고 that절 나왔어. 잘 보면은 동사 원래 목적어가 that절이야. 그리고 clear이 목적 보어야. 근데 오형식에서 목적 보어가 아 목적어가 to부정사나 이 that절이면은 뒤로 보내주잖아. 그래서 가목적어, 진목적어. <clears throat> 생산자가 뭐 했냐면은 만들었대. That 문장을 clear, 분명하게 만들었대. That 문장을 보면 만약 사람들이 그냥 적시면, 우표를 적절하게 적시면 어, 그 우표들은 들러붙을 거야. 어떠한 종이 조각에라도 어떠한 종이에도 들러붙을 거야. 어, 이것을 clear, 명확히 한 그 우표 제작자한테 연락을 했어. What to do? 어떻게 됐을까? 경영진들은 didn't take long. 오래 걸리지 않았어. 자, come to 하면은 뭐뭐 하게 되다. 결론에 오는데, 결론에 도달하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다. That 완전한 문장 명사 동격 이 결론 가주어 진주어. Try to educate 교육시키려고 노력하는 것이 목적어 목적보어네. 그것의 고객들이 적시도록 교육시키려고 노력하는 것, 각각의 운표, 운표를 적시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덜 비용이 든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다. 근데 뭐 하는 것보다? 추가하는 것보다, 풀을 더 추가하는 것보다 그것에 그 회사의 고객들이 각각의 우표를 적시게 교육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덜 비용이 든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그 우표 제작자는 들었어. 추가하라고. 더 많은 풀을. 그리고 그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다. 다시는. 이후의 since 가주어, 진주어. 근데 의미상의 주어 있으면 의미상의 주어 먼저 해석을 해야 되지. 그 회사가 이거 사역동사네. 소비자들이 불평하게 하게 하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의미상의 주어, 주어 하는 것이 더 좋다 이거잖아. 근데 의미상의 주어 있으니까 그 회사가 하게 한다. 소비자들이 불평하게 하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뭐 하는 것보다 다른 가게 가는 것보다 어, elsewhere 다른 곳에 가는 것보다 경쟁사 가는 것보다 차라리 불평하는 게 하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자, 가주어 진주어 여기서 잘 봐. 어, 가주어 진주어. 자, to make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야. 근데 make 다음에 잘 보면 또 가목적어 진목적어 나왔어. 근데 또 진목적어 앞에 의미상의 주어가 나왔어. 그럼 얘가 이거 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자, 다시 첫, 다시 천천히.
자, 여기서부터 그 회사가 소비자들이 불평하게 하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다른 가게 가는 것보다 불평하게 만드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다? 만드는 거. 불 뭐야 불만족스러운 소비자가 불평하도록 불평하는 것이 목적보 더 쉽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다시 진주어 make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목적어가 목적보어하게 불만족스러운 소비자가 불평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